스컬 한 판 하고 있겠습니다.
난
스컬. 오오오오. 빰빰빰 빰빰빰빰. 허이 허이. 뭐지? 부서진다는 건 뭐야? 야, 이런 게 있었네? 허이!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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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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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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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촤! 허! 촤! 촤! 허! 촤! Werewolf.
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됐네.
아, 나 뭐해?
아이, 또 버그 났어. 씨.
본버그.
또 나 혼자 떨어져 죽어.
뭘 떨어져?
버그로 나 혼자만 저거 대기실에 있는 저거 그거 있어.
뭐야, 그게.
누구야? 너 뭐해? 김지박.
뭐야, 초대했어? 아, 스컬 재밌게 하고 있는데, 지금.
됐다.
자, 스컬 여기까지.
뭐라는 거야? 씨.
브렉스는 다 죽었어.
그래, 내가 우승할게. 김샤야, 방송 나가라.
해봐.
아, 오케이.
나의 힘을 똑똑히 보여드리겠소.
방송 나가라고.
맥스 저런 중2병 자식 그냥 이겨버려.
근데 나도 이 게임 할 때만큼은 동심으로 돌아간 것처럼.
해치워버려.
맞아, 저런 거 해줘야 돼. 저 스컬 한 판 더 하고 오겠습니다.
싸가지 없는 놈 뒤져라.
하지만 스컬은 못 참지. 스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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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컬. 아, 뭐야? 씨발, 스컬 크니까 바로 들어가죠.
됐다. 크크.
자, 자, 자.
스킨은 뭐지?
들어오시죠. 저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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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매너 게임 시작.
안 되겠군요.
세요.
이번 판은 빨리 끝내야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아래 아래.
저의 엄청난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죠.
이 자식.
띵.
맞다.
이럴 수가.
M흑룡
나와라, 제크로무!
벌써?
<laughs>
이걸 벌써 쓰네.
이걸 버틸 수 있을란가 모르겠군요.
너무 킹받네.
아, 나 카드 뭐야, 왜 없어졌어?
미안, 내 거 저거 암흑용 스킬이야.
어.
아니 미친, 나택 왜 이럼?
쏘리.
뿌뿌뿡. 481 벌써?
야, 제크롬 에바라니.
아, 나 낼 게 없어.
맞아야지 그럼 뭐.
아, 문엑스 저주합니다.
<laughs>
왜 나한테 그래?
잠깐만.
저 새끼가 공격했는데.
어딨어? 뭐, 잠깐만. 이 카드 내고 죽을 거야. 아, 맞을 거야.
아니 미친.
씨발.
아니 나 근데 사실 낼 게 없어.
내 카드를 없앤다.
다 세가지고 낼 게 지금 그나마 약한 게 저거야.
억간데.
아니 씨발.
아니 씨발 뭐야 이거.
와.
이때를 고무고무.
고무고무라니. 천이, 너한테 도움을 줄까?
뭔데?
어때? 네가 해달라고 하면 진짜 바로 해줄 수 있어 난.
뭔데, 그니까.
가버려!
아.
아니 씨발 뭐야.
빠밤 빠밤 빰 빠밤 빰.
뭐 250을 다 된 거야?
<laughs> 어.
아, 안 돼.
억간데 이거.
야, 뭐, 왜 했어? 나 1000으로 다시 되돌릴 수 있다고.
엥? <laughs> 아니 네가 말을 해야지 개새야.
어.
<laughs>
리노 잭슨 있었구나.
어.
리노 잭슨.
용사 유 뭐야 이거. 마왕 드래곤 수.
마왕 카드다.
오우 쉣 뭐야.
음.
아담의 수호자.
일단은 제일 센 거 같은 녀석을 봉인해야겠어.
야.
공격 일부 보인?
비밀 결사를 하자.
문엑스.
응?
그렇게 나오면 난 널 조질 수밖에 없어.
어떡해, 우리 반대잖아.
유턴?
헉.
<laughs> 그럴 거라 그래.
그래, 그래.
섹시했어 신다. 왜 할미렘인데 왜 이렇게 나와?
아, 저 매너.
아, 쉣.
이.
이. <laughs> 씨발.
이. <laughs>
뭐야, 공격력 왜 2밖에 안 돼?
이거 이니까.
아니, 쉣.
이.
이.
부족 카드가 뭐지? 아, 이런 건. 랜덤 시한폭탄.
어허.
저게 뭐야?
8분의 1로 터지는데 내가 내 차례 때 터질 수도 있어.
<laughs> 너무 구린 거 아니야? 공격력 50?
왕왕 왕왕 왕 왕 왕 왕 왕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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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 왕왕 왕.
응. 아! 지랄?
터졌네 씨발.
아니 이게 운빨 왜 이러냐.
이걸 터지네.
안되겠다. 나 모든 걸 쏟아붓고 가야겠어 여기서 이제. 오시리스 천공룡이랑 이런 거 다 넣고 간다 내가.
잉?
뭐야 저거. 아니 샤야야.
현재
뭐야 저게.
천공룡 못 낼걸?
그러네.
그러면 이제 공격을 한번 해볼까?
아니 이 카드는 참아야겠다. 뭐야 또 제크롬이야?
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폭풍제가 공주로 간다.
하나 더.
그래.
차 맞는다.
어 뭐야? 어 뭐야 현재 공격 120이야? 나 지금 봤어.
어.
어 아니 씨.
<laughs> 어.
어.
이렇게 된 건 천이를 빨리 죽이고 다음 단계를 죽이고 또 다음 단계를 죽여야겠구만.
아 씨. 어 너 방금 그 말했지? 오케이.
게임.
왜?
눈뽕.
뭐야 저 눈뽕. 천이 가.
130. 그러면 나나나나 뿌띵. 아 이거 아닌데.
어.
따따따따 뚜. 어 뭐야?
뭐야 뒤졌네?
아니 나 오늘 게임 운 왜 이래?
나와라 엔테키어 골렘.
애새끼야 몰라. <clears throat>
이게 70?
저거 감당 가능하려나 니들?
아 김도환이다.
나 김도환이다.
뭐냐 저건?
야 누적 공격력 160.
데미지 뭐야?
55보다 높은 거 내면 되는 거지?
그치? 아이씨 카드 파괴.
야 이건 누구 맞으면 다 한 명은 죽는다. <laughs> 262?
쉽지 않아.
나 뒤질 것 같은데.
가야지 먹으러.
M흑력 때문에 내 유성카드 터졌네.
<laughs> 개씨 깡패가 돌아왔다.
뭐.
マジックカード発動。アフターグロー。
내 체력 감소.
発動後このカードをデッキに加えシャッフルし、次のターンこの効果でデッキに加えたアフターグ ローをドローした時、相手に4000ポイントのダメージを与える。
과연 나의 운은?
250.
250 데미지.
<laughs>
어.
아, 병신아!
대박.
어.
私のターン。
뭐야 이거. 또 뽑구나. 꽝.
와.
이런 병신! <laughs>
<laughs>
뿌뿌뿡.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 인간 성기사 뿌뿌뿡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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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지법.
10데미지? 우마이!
아니.
우마이!
쌍능력.
그거? 우마이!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 인간 성기사 뿌뿌뿡.
페레오 드라이벌.
너 그거 꺼낸 거야 지금? 너 감당 가능하겠어?
엉.
그래? 그럼 뭐 슈팅스타 들고 가.
アクセルシンクロ。将来せよ。シューティング
스타 드래곤!
나온다.
큰 건다!
2枚目。
꽝.
아!
3枚目。
아!
4枚目。
어호!
공격.
5枚目。
꽝.
아니 병신아! <laughs> 운 왜 이래?
꽝. 1, 11 데미지. 60. 뭐, 뭐야 이거 안 써지네. 60 이상. 냉동 포장. 아니고.
30%의 힘을 믿을 것인가?
씨발 비폭력 안 써져. 이거 씨발 이 효과 병신 같은 거. 슈팅스타 드래곤.
<laughs>
좆됐다. 할 게 없다. 좆됐다.
가라.
참아줘야 돼.
맞아라!
아 저거 효과 에반데.
미라지!
와. 씨발.
오시리스의 천공룡. 후왕.
끝났다. 우와, 400. <laughs>
아니 씨발 이거 왜 안 써져? WW가.
후왕.
좆됐다. 졌다.
후왕. 아.
아니, 왜 간대 안 써지지?
자, 이거 봐.
성공 효과인가? 아닌데. 뭐가 문제지?
사만신 스페셜, 공격 스페셜도 스페셜의 저주를 거는 사만신의 저주를 가집니다.
간대. 낼 수 있는 카드가 없네. 눈뽕이나 더 먹어라.
죽어야지 뭐. 아! 울부짖어라! 오시리스의 천공룡!
아이.
뿡!
아, 유성카드 탄 게 너무 아쉽다.
이게 바로 암흑룡의 힘이구만.
너무 빨리 끝났어.
하하하하. 뭐야, 씨발, 너 녹화 안 하고 있었네? <laughs> 병신, 진짜.
찐막, 찐막.
하하, 이기는 거 녹화 안 됐대요. 얘 지는 것만 보여주겠네.
하지만 다운받을 수 있죠. <laughs>